안녕하세요. 영어 강의를 사랑하는 남자 김성백입니다. 자, 오늘은 올해 십이월 삼 일 날 치러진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뭐 아시다시피 예년과 달리 이 주 정도 늦게 치러졌고요. 그 이유는 코로나십구 때문입니다. 아, 당연히 고사장의 모습이 많이 달라졌는데요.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수능에서는 어떠한 중요 표현이 나오는지 이번 기회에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모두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특히 알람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자료가 올라올 때 알람이 가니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It's the most important day in the academic calendar,
The calendar, 뭐 달력인데요. 요거 학사 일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날이 학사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and it's being held under tough COVID nineteen restrictions as South Korea fights through a third wave of the pandemic. And it's being held under tough COVID nineteen restrictions
행사를 우리가 진행할 때 항상 hold란 단어 쓰면 됩니다. Hold an event, hold a conference, hold the Olympic Games. 다 hold가 되겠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수능이라고 하는 행사가 코로나십구의 엄격한 규제 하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as South Korea fights through a third wave of the pandemic.
A third wave of the pandemic. 뭐 너무나 많이 듣던 표현이니까요. 어, 소위 코로나십구의 제삼 차 대유행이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아, 이런 와중에 한국이 fights through, 싸워서 헤치고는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제삼 차 대유행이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It's in stark contrast to what is traditionally a celebration that brings everyone together in a society obsessed with academic achievement.
청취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표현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눈으로 봐서 모르면 귀로 들리지 않고 설사 들린다 하더라도 모르긴 마찬가지이기 때문인데요.
It's in stark contrast to what is traditionally a celebration
여기까지가 이제 하나의 문장이죠. In stark contrast to, 뭐뭐와는 극명한 대조를 보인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 오늘 수능을 보면 traditionally, 뭐 전통적으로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예년에 하나의 축하 행사 혹은 기념 행사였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that brings everyone together
That brings everyone together. 모든 이들을 하나로 엮어주는 계기가 되었던, 즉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었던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그 여학생들이 막 지금 피켓 들고 응원하는 것이 금년의 모습이 아니고 예년, 즉 전년도 혹은 그 전년도의 모습입니다.
In a society obsessed with academic achievement.
어떠한 한국 사회일까요? 만약에 in this society 문장이 여기서 끝났으면 in this society라고 this를 썼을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 말입니다 라는 의미인데요. 지금은 in a society that is obsessed with 이렇게 된 거거든요. That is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Which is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관계절로 이러이러이러한 한국이란 사회에서 말입니다. 즉 한 가지 측면을 부각시킬 때 a를 써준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는데요. Be obsessed with something, 어디에 집착하다라고 할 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Academic achievement, 우리말로 하면 학력이죠. 즉 학력에 집착하는 이 한국이란 나라에서 모든 이들을 하나로 만들어줄 수 있는 수능일이었는데 올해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옛날 모습이에요.
Younger pupils and family members.
여기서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Younger pupils and family members
People 아니고요. Younger pupils라고 해서 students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후배들과 가족들이
normally throng the schools
throng, 어디에 몰리다라는 얘기인데요.
as the students arrive for the exam.
직역을 하자면
Younger pupils and family members normally throng the schools
후배들과 가족들이 평소라면 학교에 모여드는데요.
as the students arrive for the exam.
수험생들이 시험을 보기 위해서 도착함에 따라 말입니다. 좀 우리말로 어색하잖아요. 항상 우리말은 우리말답게, 영어는 영어답게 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후배들과 가족들이 시험장에 모여 수험생들을 맞이하는 것이 normally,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그 표현을 이렇게 쓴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Students arrive for the exam. Police provide escorts for those running late.
어, 제 동기 하나도 대학원 시험 볼 때 진짜 경찰에 전화해서 제가 시험에 늦었는데요. 좀 태워달라고 해서 타고 온 친구가 있었어요. 자, police provide escorts. Escort. 다른 말로 하면 police provide rides. 예, 탈 것을 태워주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 늦은 학생들에게 시험장까지 이들을 데려다 주고요.
And even flight departure times are adjusted
Adjusted. Adjust라는 얘기는 조정하는 거니까요. 심지어는 항공기 이륙 시간도 조정이 됩니다.
so planes don't disturb exam takers.
아, disturb이란 단어 나왔죠? Disturb, 방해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Exam takers, 수험생이라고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보다 할 때 take a test. 그래서 test takers라고 하시거나 exam takers라고 하시면 응시생 혹은 수험생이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니까 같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This year, all students are carefully checked
금년에는 모든 학생들에 대해서 아주 면밀하게 검사가 이루어지겠고요. 정확하게는 이제 temperature check이 되겠는데요.
While distancing measures are being strictly observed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social distancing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distancing measures are being strictly observed 혹은 taken 상관없습니다. 조치를 취하다라고 할 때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은 take measures니까 taken 이란 말을 써도 되겠고요. 뭔가를 준수하다, 지키다라고 할 때 observe라는 말도 쓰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쓰였습니다.
for examinees and invigilators alike.
For examinees, exam takers, and invigilators alike. Invigilator가 proctor란 말도 쓰는데요. 시험 감독관을 얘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이제 transparent plastic shield라고 하죠. 그러니까 투명한 플라스틱 그 가림판을 두고 있는 건데 사실 그 실효성에 대해서는 큰 의미는 없다라는 <laughs> 쪽이 많습니다.
Special evening classes known as cram schools, which are normally busy preparing students ahead of the exam, have mostly suspended operations as part of the government's efforts to ensure safety.
한 문장인데 상당히 길죠.
Special evening classes known as cram schools,
Cram school, cram이 쑤셔 넣는 거예요. Cram schools는 그래서 입시 학원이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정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special evening classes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히는 special evening after school classes가 되겠죠. 방학 후에 어, 소위 입시 학원이라고 알려져 있는 야간 수업인데요.
which are normally busy preparing students ahead of the exam,
Busy ing이잖아요. 그죠? Be busy ing. 보통 이 입시학원은 시험을 앞두고 수험생들을 준비시키는데 바쁘다라는 얘기는 시험을 앞두고 수험 준비로 이 학원이 정신이 없는 것이 보통인데
have mostly suspended operations
have mostly suspended operations. 대체로 휴업에 들어갔습니다.
as part of the government's efforts
As part of the government's efforts. As part of the efforts. 이거 정말 많이 씁니다. 이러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즉, 목적이 이거란 얘기죠.
to ensure safety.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정부 조치 혹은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What hasn't changed is just how important this day is in the lives of students and their families.
그렇죠. 그러나 한 가지 바뀌지 않은 사실이 있다면 이날 수능일이라고 하는 것이 학생들과 가족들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그 중요성은 바뀌지 않았다라는 거죠.
This exam will determine which college they get into.
그렇죠.
Exam will determine which college they get into.
이 수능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대학에 진학할지를 결정할 뿐만 아니라 명문대를 갈 것이냐 뭐 이런 걸 결정하잖아요. 참고로 우리가 명문대 혹은 일류대라고 할 때 쓰는 표현 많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elite universities라고 하면 되죠. elite. 그리고 big name. 예컨대 이제 서울대나 뭐 하버드 이름이 다 알려져 있고 크잖아요. 그래서 big name universities 그렇게 써도 되겠고요. 어, 등급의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일 등급이잖아요. 그죠? Top notch 라는 말 써도 되겠고요. notch가 등급이에요. 일종의. 그리고 first tier, 예, first tier cities, second tier cities, 일류 도시, 이류 도시라고 했으니까요.
어, 그리고 또 쓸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가 prestigious, 유명한 거죠. 그리고 highly selective란 말도 씁니다. 아무나 뽑지 않아요. 상당히 좀 고르는 학교입니다. 이런 표현 잘 모르겠다. 그러면 good universities 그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학을 결정할 뿐만 아니라
and so influence their career paths afterwards.
그 이후에 afterwards, after graduating from universities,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이들의 경력, 즉 사회 장래 진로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예요.
At temples across South Korea,
한국 전역의 사찰에서는 말이죠.
families have been praying for exam success,
그렇죠. 아, 부모님들이 많이 하시는 겁니다. 자, 가족들의 경우에는 합격을 기원해 왔고요.
but also probably for their children to stay safe.
어쩌면 자녀들의 stay safe, 무탈함을 함께 기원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Special arrangements have been made
Make an arrangement, 뭔가를 이제 뭐랄까 약속을 한다든가 조정한다라든가 어떤 소위 왁구를 짜는 경우에 쓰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special arrangements have been made라고 하는 것은 특별 조치가 이루어졌죠.
for infected students to take the exam in hospital.
감염된 학생들의 경우에는 병원에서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됐습니다.
Already under incredible exam pressure, students this year have the added concerns of the pandemic to stress over.
아, 그렇군요.
Already under incredible exam pressure,
안 그래도 이제 시험 때문에 상당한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가운데, 안 그래도 시험이 입시 지옥인데 말입니다.
students this year
금년에는 학생들이
have the added concerns of the pandemic to stress over.
added concerns, 걱정이 추가된 겁니다. 안 그래도 이제 입시 지옥으로 고생해 왔는데 금년의 경우에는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느낄 수밖에 없는 추가적인 걱정거리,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가중되었다라는 내용이 결론의 마지막이었습니다.
Rob McBride, Al Jazeera, Seoul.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수능 보신 학생들도 힘내시고요. 또 부모님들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